안녕하세요. 그루밍챠챠 안녕하입니다. 오늘은 지금 저번에 알려드린 대로 이제 발톱 깎기와 귀청소, 그리고 오늘은 이제 목욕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강아지가 지금 관리가 많이 안 돼 있어요. 지금 보통 집에서 관리하는 애들보다 조금 더 심하게 관리가 안 돼 있어요. 먼저 들어갈 거는 이제 목욕을 해야 될 텐데, 목욕하기 전에 brushing을 먼저 할 거예요. 얘는 오늘 지금 엉킨 털도 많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잘라낼 수도 있고, 이 목욕이 끝난 다음에 얘 털에 맞춰서 또 다시 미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목욕하는 방법하고 귀 청소하는 방법, 그리고 발톱 자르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brushing이 다 마쳤어요. 강아지 너무 얌전하죠? 생각보다 이 소리가, 빗질하는 소리가 커갖고 강아지가 아플 것 같은데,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빗은 털만 빗는 걸로 해야 되고 강아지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해야 돼요. 이 콤빗이 살에 닿았을 때 얼마나 아픈지 느끼시려면은 본인 팔에 한번 긁어보세요. 이렇게 강아지 피부에 절대로 닿지 않게 이렇게 털만 빗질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게 하면 강아지가 이제 아프지 않아서 이렇게 얌전하게 빗질을 잘 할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은 슬리커를 절대로 대면 안 돼요. 저 핀이 날카롭기 때문에 최대한 강아지를 안전하게 잡고 눈 위에만, 눈 밑에, 눈 위에, 얼굴 주변에, 볼 주변에, 입 주변에 이렇게 안전하게 빗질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 아, 너무 착하다. 이제 목욕을 들어가야 되는데, 목욕하기 전에 우리 그 집에서 강아지 귀 관리하실 때, 귀 청소를 하실 때 보면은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면은 집에서 귀 약 한 방울씩 넣어줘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귀털이 있는 상태에서 그 귀 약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게 귀 약이 이제 밖으로 나오질 못해 갖고 안에서 오히려 세균 증식을 더 하는 그런 상태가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귀털을 항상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면 좋고, 전문가들이 해야 돼요. 집에서 괜히 잘못하시다가 귀 속에 염증 나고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귀 관리하다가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 미용실이나 동물병원에 가서 관리를 받으시고, 귀털이 조금씩 있을 때는 집에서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뽑아도 돼요. 자, 귀 속에 보면은 지금 청소가 제대로 안 돼서 많이 안 좋아요. 지금 귀털을 제거하는데 한 번에 많이 뽑으려고 하지 말고 손에 잡히는 부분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제거해 주시고, 너무 많이씩 잡으면은 귀 속에 오히려 염증이 더 생기고 강아지가 많이 아파하니까 조금씩, 그리고 그 다음번에 또 조금씩 뽑아주시고 한 번에 다 뽑지는 마세요. 강아지 물 온도를 맞출 때는 정확한 온도를 말씀드린다기보다는 미지근하다 보다 약간 따뜻한 정도, 그 정도로 해서 깨끗이 씻어주시면 돼요. 자, 팔을 잡고 안전하게 강아지 움직이지 못하게 잡으시고 샤워기로 마사지 하듯이 요렇게. 얼굴은 맨 나중에 할 거예요. 자, 살짝 기백에 한 다음에 얼굴 위에 머리부터 이렇게. 코 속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강아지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코를 중심으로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맨 마지막에 빨리. 자, 목욕을 하고 나서 항문낭을 짜야 되는데, 지금 똥꼬 주변 밑으로 보면 여기 통통하게 잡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항문낭 주머니니까 여기를 살짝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좀 지저분하지만 우리 강아지 항문낭은 깨끗하다고 생각하세요. 됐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얼굴에 샴푸를 하고 눈 다치지 않게 눈 밑에까지 잘 비비고, 자, 이렇게 해서 샴푸칠이 다 되었고요. 자, 이제 목욕을 마치고 타월질을 한 다음에 이제 드라이를 할 건데, 집에서는 보통 두 명이서 같이 해주시면 빨리 끝나요. 이거는 이제 전문가용 이제 스탠드 드라이어라 갖고 어느 방향이든 고정이 돼 있는데, 집에서는 이거 혼자를 이거 손 드라이를 갖고 하기에는 너무 불편하니까 누가 한 명이 잡아줘서 이렇게 한 사람은 드라이기를 대고 한 사람은 이제 브러싱을 해서 빨리 끝나는 방법으로 하는 게 강아지한테 좋아요. 자, 이제 드라이가 다 됐으면은 귀 청소를 할 거예요. 우리 목욕탕에 가서 목욕하고 난 다음에 항상 하는 거죠. 강아지도 목욕하고 난 다음에 귀 청소를 해야지 이제 그 물 목욕할 때 혹시나 들어갔을 수 있는 물기도 제거하고 이제 귀 청소도 이제 깔끔하게 해줘야지 이제 목욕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집에서 이제 관리하실 때 강아지가 귀청소 하려 그러면 자꾸 문다, 자꾸 도망간다 그러는데 처음에는 무리해서 하지 말고 조금만 하세요. 조금씩 조금씩 해갖고 이제 적응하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적응이 잘 되면은 그때는 깨끗이 하시면 돼요. 집에서 보통 면봉으로 하시는데 면봉으로 하게 되면은 솜이 너무 딱딱하게 뭉쳐져 있어 갖고 이제 강아지 귀 청소를 하게 되면은 강아지가 아파서 싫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그렇게 해서 처음에 시도했다가 강아지들이 싫어하면은 앞으로 계속 싫어하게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조금 솜에 탈지면에 이제 약을 발라갖고 귀 주변부터 이렇게 부드럽게 닦아주시고, 이렇게 부드럽게 닦아주시고, 그리고 솜을 이렇게 딱 뜯어갖고 우리 구스다운 보면은 거위 솜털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약을 살짝 바른 다음에, 살짝 바르세요. 많이 바르면은 나중에 닦아내기 힘드니까 살짝 발라갖고 공기를 많이 먹게, 솜이. 그래야지 귀 속에 들어갔을 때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거든. 요렇게 살살 살살 이 겸자를 비비지 말고 강아지 겸자를 이렇게 막 뱅글뱅글 돌려갖고 강아지가 아프게 하지 말고 귀 속에다 놓고 이렇게 귀 안에 이제 그 형태를 생각하면서 손으로 바깥을 이렇게 조물조물 하시면은 강아지들이 덜 아파해요. 자, 이렇게 넣어갖고 조물조물. 그러면은 이 귀 벽에 붙어있는 이물질이나 이제 물 같은 게 다 제거가 돼요. 별로 거부 반응 안 보이죠? 이렇게 조물조물 한 2번에서 3번 정도로 하시고, 귀가 안 좋은 애들은 한 3일에 한 번씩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건강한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닦아주시고, 이게 아무리 이제 부드럽게 닦아줘도 이 귀 안에 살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하겠다고 자꾸 자꾸 또 청소하고 또 청소하고 하면은 귀 안에 이제 피부가 상해갖고 오히려 귀병이 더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겸자가위는 어디서 구하실 수 있냐면 보통 약국 같은 데 가면은 한 1,000원, 1,000원, 2,000원 정도 할 거예요. 요거 하나 구하셔갖고 이 탈지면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깨끗하게 닦여요.
자, 발톱 같은 경우도 이제 발톱깎이, 강아지 전용 발톱깎이를 따로 준비하셔갖고 발톱을 깎아주면 되는데, 강아지도 이제 이 눈으로 보면서 겁을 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다 대고 자르자 하면은 강아지들이 대부분 싫어하거든요. 집에서 특히 우리 똑똑한 막내 아들, 막내 동생이 얼마나 똑똑해. 이걸 보면은 겁을 먹는단 말이에요, 벌써. 그러니까 강아지 이렇게 안고 강아지가 보지 않게 팔을 살짝 뒤로 젖힌 다음에 이렇게. 자, 그만. 이렇게. 자, 발톱을 자를 때 이 보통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딱밥 맞기 할 때 한 방 딱 때리면은 빨리 끝나갖고 안 아픈데 깜짝 놀라기만 하는데, 이걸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막 하고 그러면은 오히려 더 겁을 먹게 돼요. 강아지도 이거를 붙잡고 막 이렇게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처음에는 서툴러 갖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더 겁을 먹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좀 많이 처음에 자를 때 강아지 발톱을 많이 자르겠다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끝에만 자주자주 잘라주세요. 그게 오히려 강아지한테 더 좋고 겁을 덜 먹게 되니까. 얘는 지금 발에 털이 많아서 발톱이 잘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늦게 자르는 거거든. 자, 됐어. 잠시만. 자, 요렇게 끝에만 자주자주 잘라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강아지도 이제 안 아프니까 점점 적응을 하면서 잘 대주고 그럴 거예요. 귀 청소하고 오늘 발톱 자르고 목욕도 시원하게 하고, 강아지도 말을 잘 듣고 오늘 너무너무너무 개운할 거예요. 집에서도 한번 해보세요.